이유와 관계없이 간이 정상보다 더 크게 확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이 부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공식적인 의학 용어는 간 비대입니다. 확대된 간은 질병이 아니라 간 질환, 울혈성 심부전 또는 암과 같은 근본적인 문제의 징후입니다. 치료에는 상태의 원인을 식별하고 제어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간이 커지더라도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간 질환으로 인해 간비대가 되면 다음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복통, 피로, 구역 및 구토, 피부와 눈의 흰 황달. 이러한 간비대 증상 중 걱정되는 것이 있으면 진료를 받으십시오. 간은 복부의 오른쪽 상단에서 자리 잡고 있는 큰 축구공 모양의 기관입니다. 간장의 크기는 나이, 성별 및 신체 크기에 따라 다릅니다. 다음과 같은 많은 조건으로 인해 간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간 질환, 간경화증, A형 간염, B형 및 C형 간염을 포함한 바이러스 간염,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간에 비정상적인 단백질이 축적되는 장애, 아밀로이드증, 간에 구리가 축적되는 유전적 장애, 윌슨병, 간에 철분이 축적되는 장애, 혈색소증, 간에 지방물질이 축적되는 장애, 고쉐병, 간에 유체가 채워진 주머니, 간 낭종, 혈관종 및 선종을 포함한 비암성간 종양, 담낭 또는 담관의 방해, 독성 간염, 암, 신체의 다른 부분에서 시작하여 간으로 퍼지는 암, 백혈병, 간암, 림프종, 심장 및 혈관 문제, 간에서 배출되는 정맥막힘, 버드키아리 증후군, 심부전, 심장을 둘러싼 조직의 염증, 심낭염. 간비대 예방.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십시오. 과일, 채소 및 통곡물로 가득 찬 식단을 선택하십시오. 음주를 적당히 하십시오. 간 비대의 위험이 있으면 끊으십시오. 약물, 비타민 또는 보충제를 복용할 때는 지시사항을 따르십시오. 권장 복용량으로 제한하십시오. 화학 물질과의 접촉을 제한하십시오. 에어로졸 클리너, 살충제 및 기타 독성 화학물질은 환기가 잘 되는 장소에서만 사용하십시오. 장갑, 긴 소매 및 마스크를 착용하십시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십시오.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설탕과 지방이 많은 음식을 제한하십시오. 과체중이라면 주치의에게 체중 감량을 위한 최선의 방법에 대해 문의하십시오. 담배를 끊으십시오. 간질환 치료. 간기능 이상의 원인이 되는 기저질환의 치료가 중요합니다. 간기능 이상으로 치료가 필요한 환자의 대부분은 만성간질환의 범주에 포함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간기능 이상을 포함해서 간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가 많습니다. 유익한 치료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건담한의원은 전통한방치료로 간질환을 치료하고 있고 많은 치료 사례를 축적 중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면 건담한의원이 제공하겠습니다.